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회당으로 들어가십니다. 회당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시나고게라는 단어입니다. 일반적인 의미는 모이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회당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유대인의 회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들의 회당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그들은요, 오늘 읽은 이 본문 바로 앞절에서 예수님과 안식일에 대한 논쟁을 벌였던 바리새인들을 가리킵니다. 이 구절의 원문을 보면 그들의 회당이라고 해석되어 있는 이 부분에 보면 시나고겐 아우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역을 하면요, 그들에게 속한 회당이란 뜻입니다. 회당을 지금 바리새인들의 소유의 회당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회당은 유대인에게 율법을 가르치긴 치는 곳이었습니다. 이것은 바리새인들 개인의 소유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바리새인들의 회당, 그들의 회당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곳에서 율법을 가르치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의 어떤 책임이나 또 그들의 힘이 아주 이 회당에서는 중요하다라는 것을 지금 의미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가르쳐야 되는 아주 큰 책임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들. 그런데 그들이 가르치는 그 율법이 가르치고 있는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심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회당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바리새인들. 뭔가 이거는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도 그렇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이야기하고 열심히 성경을 읽습니다. 그러나 정작 신앙과 성경의 중심인 삶에서 드러나야 어떤 것들을 드러내지 못한다고 한다면요, 바리새인들과 똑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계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성경을 정말 많이 읽는다고 하는 사람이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요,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회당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그곳에서 한편 손 마른 사람을 만나십니다. 한편 손이 말랐다. 이것은 이 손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오그라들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6장 6절에는 이 사람에 대해서 오른손이 마른 사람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손이 마른 사람, 거기에다가 오른손이 말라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삶에서 아마 아주 큰 불편함을 겪게 될 겁니다. 왼손도 아니고 오른손입니다. 만약에 어떤 신체적인 육체적인 노동을 해서 생계를 유지해야 한다고 한다면요, 이 사람은 정말 생계를 유지하기 힘든 상황일 겁니다. 거기다가 이 당시의 사회적인 어떤 환경이나 상황 속에서는요, 신체적인 어떤 장애를 가진 사람에 대해서는 죄가 있기 때문에 조상 대대로부터 내려오는 어떤 잘못된 어떤 죄 때문에 저 사람이 저런 신체적인 결함을 갖도록 저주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생계를 유지하는 것도 힘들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어떤 따가운 시선, 대놓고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정말 산다는 것이 정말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은 그의 마른 손을 치료해 주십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오른손이 건강해져 가지고 이제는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 이 차원보다 더 큽니다. 그 당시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눈에는요, 이 손 마른 사람이 낫게 되었다라는 것은 죄인이 이제 더 이상 죄인으로서 비판을 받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손 마른 사람들이 건강해진 걸 보면서 분명히 그들에게는 더 이상 이 사람을 죄인이라고 비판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손 마른 사람을 낫게 해주신 이 일에 대해서 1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여기 보면 지금 손 마른 사람을 낫게 해주신 이 일에 대해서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원어를 그대로 직역하면요, 올바르게 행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을 낫게 하신 것에 대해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죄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고통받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금 예수님은 행하셨습니다. 즉, 죄인이라고 비판받고 죄인이라고 정죄받는 인간을 더 이상 죄인으로 정죄받지 않도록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 곳이 어떤 곳입니까? 소위 말하면 바리새인들의 홈그라운드라고 이야기하는 회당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바리새인들에게 속한 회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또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의 잣대를 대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그 잘못을 끌어낼 것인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 것인가? 죽일 이유를 눈에 불을 켜고 찾는 사람들입니다. 소위 말하는 그들의 소굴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손에 잡혀서 죽을 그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뭔가 고상한 것이 아니라요. 어느 상황에서든지 그 일을 행하는 결단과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회당이건 아니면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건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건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수님은 해야 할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또 선포해야 될 것을 선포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어느 상황에서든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은 어떤 상황이 좋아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나에게 불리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나에게 손해가 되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어느 상황에서든지 그리스도인답게 말하고 그리스도인답게 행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을 하신 것처럼 어느 상황에서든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대로 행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리스도인답게 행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죽이려고 합니다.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마땅히 하셔야 될 일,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서 마땅히 하실 일을 한 것을 보고 오히려 죽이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비판하고 잘못된 것이라고 정죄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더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상황이 좋아서, 상황이 그럴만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항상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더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